어?
어!
토니! 이거 우리가 기다린 거잖아!
어! 그러니까 크림슨 헤이즈가 드디어 출시됐구만!
오!
이 크림슨 헤이즈에서 나오는 세류라는 카드를 뽑기 위해서 저번에 금손 수련을 한번 했었잖아요.
연습을 했었죠.
그쵸, 그쵸. 그럼 세류 뭐 에스알, 에스에이알 이렇게 뽑으면 되나요?
딜을 하나 걸게요.
어?
오, 딜!
딜이 있어야지.
그치, 없으면 아쉽지.
뭐죠?
세류 일반 카드를 뽑는 사람한테는 라면을 쏘겠습니다.
오!
무슨 라면? 컵라면?
컵라면.
여러 개 뽑으면 여러 개의 컵라면이 오는 거.
그렇죠.
오!
와우!
완전 좋은 딜인데?
그리고 만약에 세류 에스알 또는 에스에이알 카드를 뽑으시면 그 이상급으로 쏘겠습니다.
<gasps> 토니, 우리 오늘 맛있는 거 먹자구.
아이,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좋아.
좋아, 좋아.
와, 양이 <laughs> 장난 아닌데?
어, 많은데? 어.
양이 많아지면 더 불안해지거든. 질보다 양 또는 양보다 질, 이게 항상 약간 복불복이거든.
응. 어. 그치, 맞아.
이렇게 양이 많을 때는 무조건 좋은 게 아닙니다.
아, 막 딱지충이 이런 거만 많을 수도 있다.
그럴 수도 있습니다.
<laughs>
파이숭이, 플라데스, 마그카르고. 어, 이거 약간 테라스탈 진화를 한 것 같아요.
어, 맞네.
불꽃숭이, 페이검, 목도리 키텔, 아리아도스, 마을회관. 어, 이거 새로 나왔네.
어, 마을회관.
마을회관. 마을회관, 피오네, 루차블, 식스테일. 어?
예쁘다. 오,
세류.
세류 아니잖아요.
안 속네요.
<laughs> 어, 뭐야!
어, 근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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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진짜 귀엽다. 사람도 있어, 사람. 사람 있는 건 좋은 거잖아.
그러니까 데코파스 요거 모아이 섬인가? 거기에 나오는 석상 같은 거 약간 그런 느낌이죠.
어. 모아이 석상?
히즈윈디. 역시 봉입률이 최악인데?
어, 그니까 조금. <laughs> 어, 내 말이.
지금 불꽃숭이만 몇 번 나온 것 같아. 가재장군, 마그마그, 덩쿠림보, 리피아. 어!
어, 음, 음.
어, 뭐야. 얘 자꾸 원숭이 자꾸 나와!
그니까 이번에 원숭이네.
이 에이스 카드도 겉으로 봤을 땐 진짜 좋아 보이는데 생각보다 좀 그저 그런 카드였죠.
어. 아.
자, 파이숭이, 후사이죠.
<laughs> 음, 귀여워.
이브이! 이번에 이브이가 많이 나오네. 이브이 진화체들. 모르페코.
블레도리자드, 덩크림보, 개굴반장, 개조해모.
어, 어, 무세가이 더블 레어? 어, 토니가 이런 적이 없는데.
어허.
어, 이거 좀 심각한데, 이거.
<laughs>
목도리 키테. 후사이죠? 야! 불꽃숭이 그만 나와. 어, 어, 어.
뒤에 뭐 있다.
뒤에 뭐 왔다. 큰 거 왔다!
누가 홀로그램이다.
짠!
오?
어, 레어인데 처음 본 카드다.
굽이치는 물결? 고대 카드.
고대 개굴반장, 플라에테, 빛나두. 야! 아, 아, 아!
대박!
세류?
라면 한 그릇 획득하셨습니다.
와!
와, 세류가 뭔가 걸 크러쉬야.
머리 브릿지도 완전 멋있어.
거의 블랙핑크임.
음.
저희가 언제부터 일반 카드를 이렇게 오랫동안
그게 피디 다 피디 삼촌 때문이야.
<laughs> 그치, 그치. 컵라면 있잖아요.
유라도 세류 왕창 뽑고 컵라면 왕창 먹자.
좋습니다.
가재군, 코, 코코파스, 관리인, 미우이, 딩루, 개굴반장, 나인테일, 차데스, 럭키맷, 오, 오. 짠! 어, 개, 개굴닌자 이엑스 더블 레어. 유라는 개구리 박스인가요?
그런가요?
포켓몬 캣, 오, 잠깐만.
뭐 왔어?
뒤에 뭐 있어?
좋아, 가자.
야! 오!
어어!
뿌사이저 에이알 카드입니다.
귀엽다.
귀엽다. 뭔가 굉장히 간단한 그런 일러스트로 그려진 듯한 뿌사이저. 뭔가 빛나기도 하고 헉, 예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 과사삭벌레?
처음 봤죠?
차데스? 관리인, 너무 이렇게 관리인만 나와.
관리 박스다.
<laughs> 부메랑 에너지.
오!
오! 부메랑 에너지.
오!
오! 각초검 붉은 달 이엑스 에스알 카드! 컵라면 다섯 개!
아니요.
<laughs> 왜요?
<laughs> 아니, 세류가 아니잖아요.
에스알 카드인데?
곰이잖아요, 곰.
유라, 그래도 트레이너스 카드가 나와야지.
아,
유라는 끝난 것 같습니다.
끝났습니다. 여기 탈락.
아니야! 그럼 이렇게 세류 한 열 장 뽑겠습니다. 기본 카드.
오케이.
비오네, 키키링. 어, 러브로스, 아, 로, 러브로스 처음 봐.
저 죄송한데 좀 빨리 좀 해주실래요?
불꽃은 가재, 가재군 플러스 무쇠가시 이엑스 더블 레어.
<laughs> 어차피 여기 끝난 것 같은데. 좋습니다.
불꽃승이 수련의 돌봄.
왜 저를 쳐다보세요?
<laughs> 수련의 돌봄.
이미 써먹은 카드야.
<laughs> 오, 그울한차 이엑스, 그울인차 이엑스 더블 레어. 뭐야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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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전문보! 전문보! 야! 어, 썬더, 썬더.
썬더!
개구마를, 루차불, 이브이, 아리아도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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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어, 뭐, 뭐 나왔습니다.
잠깐, 뭐 반짝거렸어요?
뭐 나왔습니다.
야! 으구지 에이알 카드. 오, 이거 진짜 예뻐.
와, 사람이 이렇게 달라지네. 지난번에 세 박스라고 엄청나게 욕했으면서.
와, 진짜 새판이다, 새판. 약간 사람들이 스쳐 지나가는 그런 질감이 아주 마음에 드네요.
그러게.
그쵸? 너무 예쁘네요.
자, 갑니다. 페이검. 아! 아!
대박!
이브이! 와, 이브이 진짜 귀여워!
이브이 에이알 카드. 와!
이브이 엄청 많아요.
너무 예쁘다. 어, 이거 조금 뭔가 레,
이건, 이건 좀 예쁘네요.
이건 좀 비싸 보인다.
레어일 것 같은데?
이브이가 이렇게 많아.
너무 귀엽다, 이거는.
이브이가 여덟 마리가 있거든요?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여섯, 일곱.
<gasps>
여덟 마리면 이거 라면 여덟 박스 조심스럽게 제안해 봅니다.
아! 여덟 박스?
안 되겠네요.
왜요? 한 박스는요?
하나 정도 살 수 있어요.
그럼 하나 주세요, 이걸로.
오, 컵라면 한 개?
아이고, 아니 그거는 무리예요.
아, 응, 인정, 인정.
근데 솔직히 이건 인정. 음, 음. 이, 어우, 시작이 좋은데? 마그마그. 아!
나오기 시작했다, 이제.
관리 박스로.
음.
이, 어우, 시작이 좋은데?
자, 이제 세류 가자, 세류.
음. 수련팩이네, 수련팩. 수련을 하라 이거야!
수련수가, 수, 아, <laughs> 아우, 페이검, 개구마루, 이브이, 마을회관,
수련을 하라 이거야! 마을회관에서 수련을 하라 이거야. 누구와? 관린. <laughs>
<laughs> 무쇠잎새. 오, 무쇠잎새 멋있다.
이건 미래다, 이건.
어, 미래.
고대가 아니라 미래.
뭔가 멋있어. 이브, 어, 잠깐만.
에이스 카드죠.
아, 아, 서바이브 깁스.
깁스를 하라 이거지.
<laughs> 파이숭.
어. 아, 이거를, 이건 좀 아껴줍시다, 에이스 카드는.
아, 내 눈에 빛이 세류밖에 안 보여.
오케이.
파이숭이, 과사삭벌레, 가디. 와! 컵라면!
세류는 곧 컵라면이네요.
컵라면!
컵라면 하나 뽑았습니다.
세류를 뽑고 말았습니다.
예!
여기서 제 목표 하나 갈게요. 여기서 세류 한 장 더 뽑고 에스알 카드로 솔직히 세류 나오기 쉽지 않아.
음.
개인적으로 트레이너스 카드, 포켓몬 말고, 네, 조심스럽게 예상해 볼게요.
어, 트레이너스 카드. 어. 봅시다.
네. 설마 노스알 박스는 아니지?
아이, 설마.
히스이가디, 바이숭이, 차데스.
헉!
아, 야야야야야야야야야!
나왔다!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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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에?
요만큼만 보여드릴게요. 뭐라고 보십니까, 요거?
뭘까요?
그냥 일반 스알 카드인 것 같아요.
일반 스알이요.
다투고, 다, 다투곰 아니야?
다투곤만 아니면 됩니다.
두분 같아요.
다투곤만 아니면 됩니다. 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
아, 잠깐만. 아니, 우리가 아무리 포켓몬 수련을 하면서 이렇게 에스알 카드가 똑같이 나온 적은 없잖아.
이건 피디 삼촌의 책임이 좀 큰 것 같은데.
어. 이 정도면 거의 노스알 박스예요, 이거는.
나 이 기분으로 난 카드깡 못해. 바꿔오세요.
아니, 어떻게 바꿔요?
박스를 바꿔오세요. 다시 포장지에 넣어가지고.
다시 포장해주세요.
미안, 미, 미안합니다.
<laughs>
이제는 뭐 세류 뽑고 끝내겠습니다. 키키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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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게 나왔네?
오! 너무 예쁘다.
피오네. 바닷가 안에 있는 무슨 플랑크톤 같은 느낌이죠?
너무 귀엽다.
이건 이쁘긴 하다.
응.
피오네.
오!
키링. 어?
어, 오, 다투검, 다투검 박스.
야, 이거 곰팩이네.
다투검 박스였어.
딱 요만큼 나왔거든?
음.
딱 한 팩 남은 거야.
어.
여기서 세류가 나와준다면 데코파스.
우와!
아! 우와!
나오네, 이게. 와, 토니 컵라면 두, 두 컵.
와.
질 수 없다. 컵라면 한 개 더 뽑는다.
평행 이런 팩이면은 세류가 한 명 더 나온다.
<laughs> 어, 가능해. <laughs> 코터스, 플라이테, 빛나두. 와, 와, 유라도 나왔어.
야, 이거 평행 팩이야, 이거.
이브이. 이브이 에이알 카드.
아, 이거 좀 심각한데?
플라베베, 나인테일, 엘리도리자드, 잠만보. 어, 다투곤.
나, 나왔거든요, 이거?
이거 새로 나오나, 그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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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장, 다음 장에 나옵니다.
제발, 유라 배고파서 컵라면 두 개 먹어야 돼요.
갑니다.
야!
컵라면 한 개.
아!
자, 이렇게 오늘 좀 아쉽지만 컵라면 두 개와 한 개.
다음에는 세류 내가 진짜 에스알 카드 뽑아줄게.
응. 아, 진짜로?
어, 그런 의미에서 미래에 뽑아줄 거니까 뭔가 가불의 느낌으로 세류 카드 한 장만 빌려줄 수 있겠니?
어. 안 돼! 유라의 컵라면이야. <laughs>
아쉽다.